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오십삼 장입니다. 예수 더 알기 원하네. 사백오십삼 장 우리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예수 더 알기 원하네. 크고도 넓은 은혜와 예수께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이 서성 되셔서 진리를 가르치시고 거룩한 뜻을 깨달아 예수를 알게 하소서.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의 감화 받아서 하나님 말씀 배우니 그 말씀 한 절 한 절이 내 맘에 교훈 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예수가 계신 보좌는 영광에 둘려 있도다. 평화의 왕이 오시니 그 나라 왕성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아멘. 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예레미야서 구 장 일 절로부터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천육십오 페이지입니다. 예레미야서 구 장 일 절로부터 육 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어찌하면 내 머리는 물이 되고 내 눈은 눈물 근원이 될고 죽임을 당한 딸 내 백성을 위하여 주야로 울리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활을 당김같이 그들의 혀를 놀려 거짓을 말하며 그들이 땅에서 강성하나 진실하지 아니하고 악에서 악으로 진행하며 또 나를 알지 못하느니라. 그들이 각기 이웃을 속이며 진실을 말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혀로 거짓말하기를 가르치며 악을 행하기에 지치거늘 내가 사는 곳이 속이는 일 가운데 있도다. 그들은 속이는 일로 말미암아 나를 알기를 싫어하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늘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어찌하면 내 머리는 물이 되고 내 눈은 눈물 근원이 될고 죽임을 당한 딸 내 백성을 위하여 주야로 울리로다. 남유다 백성들에게 말씀을 전하는 사역자로서 예레미야는 자신의 심정이 어떤지 일 절 말씀을 통해 표현하고 있습니다. 내 머리는, 내 머리는 물로 채워지고 내 눈은 눈물 근원이 되어서 주야로 울고 싶은 심정이라고 그는 말하고 있습니다. 이유가 무엇이죠? 죽임을 당한 딸 내 백성을 위하여 라고 말씀합니다. 남유다 백성들이 처한 상황을 가리켜 죽임을 당했다라고 표현합니다. 자신이 전한 하나님의 심판 경고를 듣고도 남유다 백성들은 회개치 않고 죄와 불순종의 길로 갔습니다. 그 결과 백성들에게 임할 하나님의 심판으로 그들이 겪게 될 고난과 고통 때문에 예레미야 선지자는 주야로 울고 싶은 슬픔과 안타까운 심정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에 관해 이 절 말씀에도 선지자는 자신의 심정을 고백합니다. 내가 광야에서 나그네가 머물 곳을 얻는다면 내 백성을 떠나가리니 그들은 다 간음하는 자요 반역한 자의 무리가 됨이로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내 백성을 떠나고 싶다고 자신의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이를 위해 그가 선택한 장소가 어디입니까? 광야입니다. 사람이 살지 않는 곳이죠. 남유다 백성들의 모습을 볼 수 없는 곳입니다. 그 광야로 도망치고 싶다고 선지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의 마음이 얼마나 힘들고 고통스러운지 그의 고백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남유다 백성들의 영적 상황 때문입니다. 이에 관해 두 가지로 말했습니다. 그들을 가리켜 간음하는 자, 반역한 자라고 표현했습니다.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숭배하며 죄와 불순종의 삶으로 하나님을 거역하고 배반했기 때문입니다. 이런 악한 모습을 늘 눈으로 지켜보고 하나님의 심판 경고를 듣고도 회개치 않은 모습을 지켜보면서 예레미야 선지자는 주야로 울고 싶은 안타까운 마음과 함께 광야로 도망가고 싶다고 그의 심정을 고백한 것이죠. 이에 관해 당시 남유다 백성들의 영적 상황이 어떠했는지 말씀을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삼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활을 당김같이 그들의 혀를 놀려 거짓을 말하며 그들이 이 땅에서 강성하나 진실하지 않다라고 말씀합니다. 남유다 백성들의 영적 상황에 관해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에 보면 강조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거짓을 말하며 진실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에 관해 활을 당김같이라는 이 표현은 그들의 거짓과 진실하지 않은 말이 마치 활을 쏴서 사람을 죽이는 것처럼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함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남유다 백성들에게 거짓과 진실하지 않은 모습이 얼마나 심각한 상태였는지 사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들은 각기 이웃을 조심하며 어떤 형제든지 믿지 말라. 형제마다 완전히 속이며 이웃마다 다니며 비방함이라. 여기 이웃이라는 이 표현은 원문의 표현은 친구, 동료, 아주 가까운 관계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형제는 친형제, 가족 관계를 가리킵니다. 그러므로 이웃과 형제는 가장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당시 남유다 백성들의 상황은 어떠했나요? 이웃, 가장 신뢰할 수 있는 그 가까운 사람 조심해라. 친형제, 가족 믿지 말라는 거예요. 이유는 형제마다 완전히 속이며 이웃마다 다니며 비방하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가장 신뢰할 수 있는 사람들이 서로 속이고 비방하며 믿지 못하는 관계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당시 남유다 사회가 거짓과 속임이 얼마나 심각한 상태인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이에 관해 육 절 말씀에 보면 네가 사는 것이 속이는 일 가운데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남유다 백성들이 왜 이토록 거짓과 속임이 심각한 상태가 되었을까요? 이에 관해 오늘 말씀을 보면 강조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사 절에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고 말씀합니다. 육 절 마지막 부분에는 하나님 알기를 싫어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이에 관해 호세아 사 장 육 절에도 동일한 내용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어서 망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호세아에도 남유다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멸망했던 가장 큰 이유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기 때문에 그들이 멸망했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하나님을 바로 예배하고 섬길 수가 없는 것이죠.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가 없는 것이죠. 그것이 결국 멸망하는 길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나님을 아는 참된 지식을 소유할 수 있을까요? 크게 세 가지를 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님을 믿어야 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보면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떠난 인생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죄의 문제가 해결되고 하나님의 영광 앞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새벽에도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근거가 무엇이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대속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 앞에 나아가 예수할 수, 예배를 드릴 수가 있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해야 합니다. 신명기 십칠 장 십구 절 말씀에 보면 평생에 자기 옆에 두고 읽어 그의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영이신 하나님께서 자신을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 나타내 보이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자신을 나타내 보여주신 그러한 통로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입니다. 그래서 신명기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평생에 자기 옆에 두고 읽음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 가운데 자라갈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마지막 세 번째는 날마다 하나님과 교제하는 삶입니다. 예간에 고린도후서 삼 장 십팔 절에 보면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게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하는 앞에 문맥에 보면 한 가지 사건을 연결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하나님 앞에 머물며 또 하나님 앞에 머무는 시간 가운데 하나님께 은혜를 받으면 그 얼굴에 빛이 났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났던 것이죠. 그 영광을 백성들이 보기가 힘들어해서 얼굴으로, 그 수건으로 얼굴을 가리웠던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모세가 누렸던 그 영광보다 더 큰 영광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이죠. 모세의 그 영광은 사라지는 영광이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누리는 것은 사라지는 영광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모세가 하나님의 그 충만한 은혜, 그 영광의 빛을 받는 방법이 무엇이죠? 늘 하나님 앞에 나아가 매일 하나님을 만나고 교제하는 그 삶이 모세로 하여금 하나님의 영광으로 충만했던 것이죠. 맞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 가운데 자라갈 수 있는 그러한 길은 바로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을 만나고 교제하는 가운데 우리의 모습이 그리스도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되면 그것보다 우리가 하나님을 더 충만하게 아는 길이 없는 것이죠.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지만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늘 읽고 묵상하며 하나님과 교제하는 삶을 통해 하나님을 아는 참된 지식 가운데 우리의 신앙과 삶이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는 귀한 모습으로 세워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통하여서 저와 여러분의 삶이 살아계신 하나님, 참되신 하나님, 도무지 부인할 수 없는 그러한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말씀을 통하여 날마다 하나님과 교제하는 삶을 통해 하나님을 아는 참된 지식 가운데 자라가며 우리의 신앙과 삶이 견고하게 하나님의 기뻐하는 모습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기도하기 원합니다. 이런 하나님을 아는 참된 지식을 소유할 수 있도록 이번 여름에 성경학교와 수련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은혜 가운데 유치부, 유초등부 성경학교가 은혜 중에 마쳤습니다. 이번 주 금요일부터 다음 주일까지 중고등부 수련회가 진행되는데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말씀을 통해 사랑하는 귀한 자녀들이 진리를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을 아는 참된 지식 가운데 견고한 믿음과 그러한 삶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우리 아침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기 원합니다. 오늘 말씀에 남유다 사회가 거짓으로 만연되었던 것처럼 오늘 우리 사회도 거짓과 속임이 만연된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이 땅이 하나님의 역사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뻐하는 귀한 모습으로 변화될 수 있도록 특별히 정치, 그러한 경제, 무너진 분야마다 하나님 은혜로 회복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시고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했어. 또 하나님 알기를 싫어했어. 하나님, 남유다 백성들은 결국 멸망하고 말았던 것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분명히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이십니다. 아무리 부인해도 하나님은 존재하시고 우리의 삶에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분명히 믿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믿고 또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죄인된 우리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 귀한 믿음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새벽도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를 힘입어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힘입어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주의 성도들이 늘 예수 그리스도 안에 온전히 거하는 신앙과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기 원합니다. 아버지, 영이신 하나님은 말씀이 아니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을 바로 알고 하나님을 바로 예배하고 섬길 수 있도록 우리에게 성경, 하나님의 말씀을 선물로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말씀을 평생 내 옆에 두고 읽고 묵상하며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더 깊이 사랑하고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고 예배하는 삶으로 날마다 자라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이를 위해 사랑하는 성도들에게도 하나님의 말씀 사랑하게 하시고 그 말씀을 늘 가까이 두고 읽고 묵상하며 말씀 가운데 거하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무엇보다 하나님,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날마다 만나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이 고린도후서의 말씀처럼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변화되어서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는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배우는 삶, 그 삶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되는 것을 분명히 믿습니다. 아버지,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드러낼 수 있는 귀한 모습으로 변화되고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 통하여서 당신 남유다 서해가 가장 신뢰하는 관계들 가운데서 믿지 못하는 거짓과 속임이 만연된 무너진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땅의 모습에도 이런 거짓과 속임이 점점 만연되어 가는 안타까운 모습을 봅니다. 이 땅을 기경하여 주셔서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리는 하나님 아버지, 이 사회가 서로 신뢰할 수 있는 그런 사회로 바뀌어져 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기 원합니다. 이를 위해 대통령을 비롯한 모든 위정자들이 정직하고 진실되게 하나님 아버지, 이 국민들을 정치하고 세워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기 원합니다. 아버지, 이번 주 금요일부터 다음 주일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우리 중고등부 수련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성령의 말씀을 듣는 우리 중고등부 아이들로 하여금 진리를 깨닫고 평강을 잃어버린 이 시대에 참 평강의 하나님을 만나고 이 아이들의 삶에 받은 상처와 아픔들이 치유되고 회복되어져서 평강의 하나님 안에서 건강한 믿음의 사람들로 세워져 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기 원합니다. 이 시간 아버지 앞에 기도하고자 합니다. 우리 가운데 함께 주님